너무 빨간 은행잎이 <laughs> 발길을 붙잡네요.
안녕하세요. 자전거와 여행을 사랑하는 자덕부부입니다. 울긋불긋 알록달록 형형색색 마냥 초록빛만으로 가득할 것만 같던 온 세상이 색깔 옷을 꺼내 입는 바야흐로 가을입니다. 수많은 수식어로도 부족한 오색빛 찬란해지는 가을이면 꼭 가봐야 할 추천 코스. 자덕부부가 추천하는 가을에 가면 더 더 더 좋은 라이딩 장소. 추남 추녀가 되려면 망설이지 마세요. 가을은 순간입니다. 가을에 가기 좋은 추천 코스 지금 시작합니다.
와, 그나저나 큰일 났네요. 저희 언제 가죠? <laughs>
첫 번째 여행지는 단양입니다. 가을이 되면 단양은 온통 가을색으로 뒤덮이는데요. 어느 곳 하나 놓칠 수 없는 단양이지만 그 중에서도 소백산 자락의 보발재는 손꼽히는 단풍 명소입니다. 굽이굽이 이어진 산길 따라 피어난 단풍이 매력적인 곳이 바로 보발재인데요. 산허리를 휘감아 도는 길 따라 펼쳐지는 울긋불긋 단풍의 물결은 보는 이로 하여금 감탄을 절로 불러일으키죠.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길도 아름답지만 울긋불긋 아름다운 단풍길 따라 단풍 속으로 빨려 들어가면 다채로운 물결이 온몸 가득 퍼지게 되죠. 이게 끝일까요? 아닙니다. 보발재에서 내려오면 바로 이어지는 구인사. 구인사는 천태종의 본산으로 1945년 창건된 절인데요. 사찰이긴 하지만 종교와는 무관하게 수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단풍 명소가 바로 구인사입니다. 가을을 맞아 별천지로 변한 구인사로 향하는 길목은 그야말로 온 세상 아름다운 빛깔을 모두 모아둔 듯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고개를 돌리는 곳곳마다 피어난 단풍들은 바닥에서 하늘까지 온 가득 펼쳐져 방문객들의 혼을 쏙 빼놓죠. 카메라는 필수입니다.
안 왔으면 후회할 뻔했습니다.
구인사까지 돌아봤으니 끝이다? No no no! 온달 관광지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가을 맞은 관광지에는 보발재를 흘러내려온 가을의 물결로 가득한데요. 온달 관광지는 고구려의 명장 온달장군과 평강공주의 전설을 테마로 한 전시관과 온달산성, 온달동굴 등이 조성되어 있는 관광단지입니다. 사극 속 주인공이 되어보는 타임머신 체험이 가능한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가을에 빠진 과거와 현재의 모습을 사진에 남겨보시면 좋겠죠? 참, 단양하면 빼놓을 수 없는 도담삼봉도 놓치지 마세요. 가을이면 더더더 아름다운 곳 도담삼봉입니다. 이제 두 번째 여행지 홍성입니다. 노란 벼가 익어가는 계절 황금빛 들녘에 내리는 햇살이 금빛으로 반짝이면 가을바람 따라 황금빛 품속을 달릴 수 있는 곳, 아름다운 노을이 내린 천수만의 풍경 속으로 달릴 수 있는 곳이 바로 홍성입니다. 가을이 되면 더욱 아름다운 석양, 유난히 짙고 강한 오렌지빛 석양은 가을의 깊이를 느끼게 해주는데요. 아름다운 가을의 석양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곳이 바로 어사리입니다.
천수만을 품은 노을이 아름다운 어사리 노을공원에는 불타는 듯 아름다운 석양이 있습니다. 공원에는 두 남녀의 행복한 모습을 투조 형식으로 만들어둔 조형물이 인상적인데요. 태양이 천수만으로 내려앉을 때면 조형물이 색다른 모습으로 변해가기 때문에 시간을 두고 자연이 선사하는 아름다운 예술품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노을공원에서 만나는 천수만은 사계절 아름다운 모습이겠지만 가을빛을 품은 계절에 방문하시면 붉게 물든 천수만과 더불어 가을의 석양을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생명 가득한 갯벌을 눈으로만 바라보긴 아쉬우신가요? 가을철 제대로 살이 오른 꽃게와 대하는 가을철 서해바다의 매력을 온몸으로 느끼게 해주는데요. 달달하고 부드러운 꽃게살과 달큰하게 차오른 오동통 쫄깃한 대하는 절로 웃음이 나오는 맛입니다. 눈이 즐겁고 입이 즐거운 가을의 풍요로움이 가득한 홍성, 지금 바로 메모하세요.
완전 탱글탱글 쫄깃쫄깃한 식감이 달달한 육즙감.
아무나 집으로 나와들었지. 그때는 돈만 주면 줬다고 했어. 우리 아버지가 생생하다 보니까.
이제 세 번째 여행지 서천입니다. 금강과 서해바다를 품은 서천은 다양한 매력이 즐비한 곳인데요. 그 중에서도 높이 15m 공중에서 만나게 되는 바다와 송림의 풍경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너른 서해 갯벌의 매력과 빽빽이 솟아오른 소나무 숲을 즐길 수 있는 곳. 무엇보다 거대한 나무 위를 공중부양하는 기분을 제대로 만끽할 수 있고 서해의 갯벌을 제대로 조망할 수 있는 곳이죠. 스카이워크에서 즐기는 바다와 숲의 만남. 생각만 해도 설레이지 않으신가요? 서해 바다를 즐기셨다면 이제는 가을빛 제대로 풍기는 갈대밭으로 향합니다. 금강변 가득 펼쳐진 은빛 물결의 향연. 신성리 갈대밭은 가을바람에 더욱 화려함을 자랑하는 곳인데요. 이곳은 한국관광공사가 선정한 한국 갈대 7선 중 한 곳이자 우리나라 4대 갈대밭 중 하나로 손꼽히는 곳인데요. 영화나 드라마 촬영지로도 애용될 만큼 아름다운 경치를 자랑하는 곳입니다. 가을바람에 사라락 사라락 갈대숲이 노래를 부르면 은빛 갈대들이 춤을 추니 찰나를 놓치지 마세요. 사진 한 장은 필수입니다. 참고로 금강 위로 날아드는 철새들의 군무와 반짝반짝 빛나는 금강의 물결은 덤입니다. 감수성이 물결 가득 온몸에 퍼져오르면 이제 타임머신을 타고 떠나보세요. 시간이 멈춘 마을 판교마을이 기다립니다. 옛 모습을 그대로 간직한 판교마을은 가을 감성에 더욱 깊게 빠져들게 하는 장소죠. 레트로 감성 충만한 가을이 바로 판교마을에 있습니다.
동일 주조장 전화번호가 45번. 45번이라니. <laughs> 세월이 확 느껴지시죠?
자, 이제 네 번째 여행지 당진과 아산으로 떠납니다. 삽교호에 위치한 함상공원은 멋진 퇴역함이 위용을 뽐내는 곳인데요. 함상공원 때문에 이곳을 추천드리는 건 아닙니다. 이곳은 바로 앞 놀이동산에 설치된 대관람차가 포인트입니다. 공원 뒤편의 들녘으로 가시면 대관람차와 가을의 황금빛 들판을 배경으로 멋진 사진을 얻으실 수 있는 곳입니다. SNS에서 핫한 바로 그곳! 완벽한 그림 같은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장소가 바로 이곳입니다. 물론 벼 수확 전에 가셔야만 완벽한 황금 들녘과 대관람차의 멋진 모습을 한 번에 담아오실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그림 같은 사진을 찍으셨다면 이제는 그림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바로 아산에 위치한 곡교천 은행나무길입니다. 이곳은 곡교천을 따라 약 2km 구간에 조성된 은행나무길인데요. 약 189그루가량의 은행나무가 장관을 이루는 곳입니다. 특히 가을철이 되면 황금빛 터널을 이뤄 아름다운 거리숲으로 손꼽힌다는 말이 바로 수긍되는 멋진 풍경을 자랑하는데요. 하늘을 가득 채운 노란 은행나무 잎들과 바닥을 가득 메운 노란 은행나무 잎들이 온 세상을 노랗게 노랗게 물들이니 이곳에 서면 그림 속 풍경에 들어온 착각이 들게 됩니다. 그림 속 주인공이 되고 싶으시다면 꼭꼭꼭 은행나무길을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내가 무슨 눈싸움도 아니고 내가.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여행지, 가을 이름을 담은 추월산과 내장산이 위치한 담양과 정읍으로 향합니다. 이곳에는 산림청 선정 100대 명산으로 선정된 추월산과 내장산이 위치해 있죠. 이름 그대로 가을 단풍철 인기 있는 추월산, 핏빛처럼 붉은 단풍이 가득한 내장산, 가을의 정수를 느끼기에 제격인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참, 산을 가기 전 꼭 들러야 할 곳이 있습니다. 바로 관방제림인데요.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관방제림은 20~300년 추정 수령인 185그루의 푸조나무, 팽나무 등이 약 2km 구간에 식재된 곳으로 강변을 따라 울창한 나무 숲을 이루고 있는 곳이죠. 이곳에 가을이 찾아오면 강물에 투영된 가을 하늘과 가을빛으로 물든 나무 숲이 감탄을 자아내는 곳이죠. 그냥 지나칠 수 없는 가을 사진 명소로도 유명하니 꼭 들려봐야겠죠? 하지만 가을의 절정은 바로 내장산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내장산은 높이 763m의 노령산맥 중간에 위치한 산으로 한국을 대표하는 팔경에 속합니다. 붉은 단풍이 아름다워 가을철이면 수많은 이들이 방문하는 대표적인 가을 명소죠. 단풍나무가 많아 유독 그 붉은 빛을 만날 수 있는 곳인데요. 특히 내장사에 이르는 단풍터널길에 들어서면 붉은 단풍의 풍경에 압도당하게 됩니다. 상상할 수 없는 붉게 물든 가을의 진수를 만날 수 있는 곳이 바로 이곳 내장산입니다. 두근두근두근 붉게 물든 세상 속에서 심장이 요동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으로 만족하긴 이릅니다. 이제는 가을산, 추월산으로 향합니다. 산 전체가 가을이 되면 붉게 물드는 추월산은 담양호와 더불어 그 아름다움이 배가 되는 곳인데요. 다양한 색감으로 가을의 풍성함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곳이죠. 파란 하늘과 대비되는 붉은 단풍의 향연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최고의 가을 명소로 손색 없는 곳. 이곳이 바로 추월산입니다. 자, 지금까지 가을철에 가면 더 더 더 좋은 라이딩 장소, 가을 바람 따라 떠나기 좋은 형형색색 아름다운 빛이 가득한 가을 추천 코스를 알아봤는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영상보다 직접 가서 보면 더 아름답고 감동스러운 장소가 바로 이곳들입니다. 영상으로만 만족하지 말고 지금 떠나보세요. 이 순간 가을은 이곳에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벼이삭이 황금빛으로 물들어가고 코스모스가 길가에서 반겨주는 가을. 어디를 가도 눈이 즐겁고 맛있는 먹거리가 반기는 계절, 가을. 가을은 찰나이니 늦기 전에 가을을 즐기러 지금 떠나보세요.
Everywhere you go, I'll be. Anywhere you go, I'll see.